이번 시간에는 중국어 자기소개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 중국어로 나 소개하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자기소개 표현으로 수행평가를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미래엔 교과서 3과부터 6과까지 중에서 자기소개 표현 6가지를 재구성했습니다. 자신의 이름, 국적, 나이, 생일, 취미, 장래희망을 말하는 표현을 배워볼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선 이름, 국적, 나이를 말하는 표현 먼저 배워볼게요. 본격적인 문장을 배우기 전에 우선 중국어의 어순 어떻게 됐었죠? 주어가 가장 먼저 오고 그 뒤에 그렇죠. 서술어, 동사, 형용사가 먼저 온 다음에 목적어 순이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서술어가 목적어 앞에 온다는 거를 잊지 않고 한번 진행해 볼게요. 我叫金允基。我叫金允基。첫 번째 표현은 이름 말하기 표현입니다. 문장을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맨 처음에 我 라고 하는 단어는 나를 뜻하죠. 이 문장에서의 주어예요. 그래서 나는 我. 문장의 맨 처음이기 때문에 대문자를 써줬죠. 我. 그 다음 단어 叫 라고 하는 단어는 동사예요. 뭐뭐라고 부르다 라는 뜻이고요. 보통 이름을 말할 때 쓰이는 동사입니다. 我叫 라고 하면 나의 이름은 뭐뭐입니다 라는 표현이 되고요. 그 뒤에는 자연스럽게 목적어로 자신의 이름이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이 문장의 예시는 선생님의 중국어 이름을 예시로 넣었어요. 我叫金允基. 자, 그런데 이름 하나만 한번 볼까요? 어디랑 어디가 대문자죠? 그렇죠. J랑 Y의 한어병음이 대문자네요. 왜 그랬죠? 우리가 배웠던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사람의 이름, 성, 나라 이름 등과 같은 고유 명사의 한어병음 첫 글자는 바로 대문자로 표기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찐이라는 선생님의 성과 윈찌라는 이름의 한어병음 맨 처음 글자인 J와 Y는 이렇게 대문자로 써주면 됩니다.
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두 번째 표현은 자신의 국적을 말하는 표현입니다. 천천히 살펴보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주어는 我, 나예요. 그 다음에 오는 동사 是. 가장 기본적인 중국어 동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뭐이다 라는 뜻이에요. 영어의 비동사와 비슷한 거죠. 이 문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가장 먼저 오고 그 뒤에 동사인 是이 와서 我是, 나는 뭐뭐입니다 라는 문장이 되었고요. 그 뒤에 목적어가 옵니다. 무슨 목적어가 왔는지 한번 볼까요? 韩国人, 한국인이라는 목적어가 왔네요. 이렇게 자신의 국적을 표현하는 소개 표현에서는 나라 이름에다가 사람 인자, 人을 더한 단어를 활용하여서 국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 국적이 중국이라면 韩国人 대신에 中国人을 넣어서 我是中国人 이라고 할 수 있고요. 만약에 내가 일본인이다 라고 하시면 我是日本人 이라고 해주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한어병음 첫 글자가 대문자인 경우가 있어요. 여기 지금 韩国人 앞에 H가 대문자죠? 마찬가지로 나라 이름이기 때문에 고유 명사여서 첫 글자를 대문자로 표기해 준 것입니다. 今年16岁.今年16岁. 세 번째 표현은 나이 말하기 표현입니다. 첫 번째 단어부터 한번 볼게요. 今年 이라고 하는 단어는 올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한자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한자 음 그대로 읽어볼게요. 금년이죠. 금년. 금년이라고 하는 것이 올해를 뜻해요. 이번 연도. 올해란 뜻인데요. 이 단어는 시간을 나타내주는 명사예요. 그래서 보통 내 나이를 말할 때 今年, 올해 저는 몇 살입니다 라고 앞에 붙여줍니다. 그 다음 맨 끝에 있는 단어 볼게요. 岁. 이 단어는 한 살, 두 살, 세 살 할 때 살, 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중간에 今年과 岁 이 중간에 나의 나이를 넣어서 자신의 나이를 말하는 표현을 말할 수 있겠죠.
쌤이 예시로 든 걸 볼까요? 16 하면 16이죠. 우리 숫자 표현 배웠어요. 16, 16. 그러면 이 예시에서의 이 사람은 올해 16살이겠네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도 쌤이 일부러 여러분들이 중3이기 때문에 16라는 예시를 들었지만 여기에 자신의 나이를 이렇게 맞게 넣어주면서 연습해 주시면 돼요. 오늘 배운 세 가지의 자기소개 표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선생님이 한번 얘기하면 따라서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교과서 40쪽과 50쪽에 있는 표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등교하면 선생님이 부교재를 나눠줄 거고 그 부교재에는 이게 한 페이지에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전에는 교과서에다가 정리를 해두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我叫金允基。我是韩国人。今年16岁。 네, 그러면 이 표현들 까먹지 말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자기소개 표현 한번 배워볼게요. 수고 많았습니다.